한돈에서 그 택배가 왔는데 스티커는 정부 보호 때문에 떼어냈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미리 좀 해놨고, 김장팩 하나, 고무장갑 하나, 기무 들어있는 고무장갑이네. 이게 장점과 단점이 있죠. 따뜻하기 좋은데 물이 들어가면은 시작이죠. 고기 팩 딱 들어왔네요. 딱 맞게 포장 예쁘게 잘 되어 있고. 요거는 보관해 놓으면 여름에 써먹을 때도 많죠. 흔하니까 대부분 버리지.
아니, 안 가져왔어. 뭐
한돈에서 온 그 돼지고기입니다. 이거는 김치, 뭐 담근 지 얼마 안 된 거. 요거하고 한번. 저는 저 된장보다 고추장을 좋아해서 된장하고는 안 먹고 고추장하고 먹습니다. 돼지 수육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돼지 수육하고. 헤헤. 돼지 수육하고 담근 지 얼마 안 된 김치하고 참 맛있습니다, 이게.
그러니까 이가 안 좋은데도 수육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게 일반 수육은 잘못하면은 질기고 냄새나고 맛도 없는데, 아, 이거 괜찮네요. 일부러 소금만 넣고 살짝 삶아봤습니다. 그 냄새가 뭐 된장 안 풀어도 되는지, 된장 나처럼 안 좋아하는 사람은 뭐 안 풀고도 먹을 수가 있으니까 냄새도 안 납니다. 이게 된장 안 풀었는데.